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요, 타란툴라 먹이를 주기 위해서, 또 먹이 피딩을 하기 위해서 그리마 한 마리와 사마귀, 대왕 사마귀, 자, 이렇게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딱히 잡을 생각은 없었는데 돌아다니다가 눈에 띄어서 먹이를 줘야겠다 싶어서 잡았어요. 자, 그림하고, 자, 왕사마귀입니다. 이렇게 잡았어요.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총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 세 마리를 각각 타란툴라한테 한 마리씩 먹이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화이트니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놈을 줘야겠죠? 큰 놈을 잘 집어가지고. 오씨. 와, 나 사마귀도 진짜 무서워. 오오오. 탈출할 기세네. 젓가락만 그냥 다 떨어져. 와, 얘 어디로 막 자꾸 올라오냐?
지금 사마귀도 지금 겁먹어서 일부러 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움직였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어서. 와우, 와우, 와우. 살짝 움직이다가 지금 사마귀 쫄아가지고 두 손 모은 거 보세요. 너는 뭐야? 너는 구경 왔어? 자, 이제 건드리지 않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부러 움직임을 주지 않고 있는 상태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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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리 봐, 소리. 와, 무는 소리. 이건 무슨 타란툴라 먹방 ASMR인가? 와, 와, 씹는 소리가 진짜 리얼하게 들리네요. 어디 가냐? 넌 뭐야? 넌 어디로 오고 있어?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지금 얘를 <laughs> 얘가 탈출해가지고 지금 뛰어내려고 하다가 화이트니 사육장에 빠져버렸어요. 예, 다행히 화이트니가 지금 먹이를 먹고 있어서 얘는 다행히 살 수 있네요. 여러분들, 얘는 코발트 블루 사육장에 코발트 블루 먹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코발트 블루 사육장의 모습입니다. 근데 코발트 블루가 지금 여기에도 굴이 있고 이쪽에도 지금 굴을 하나 더 파놨어요. 예. 왜 파놨는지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더 파놨고, 지금 보니까 굴 입구를 거미줄로 막아놨습니다.
굴 입구를 거미줄로 막아놓은 상황인데, 이 상황이 지금 약간 탈기일 수도 있거든요. 탈기일 수가 있어서 일단 한번 먹이를 줬을 때 먹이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마귀를 주기 전에 이 그리마가 굉장히 활동성이 좋아서 이쪽 거미줄에 걸쳐 놓으면은 거미줄을 민감하게 잘 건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타란툴라가 먹이 반응이 있으면은 나오겠죠. 코발트 블루가 먹이 반응이 있으면은 나올 겁니다. 지금 그리마가 제 손에 있습니다. 그리마를 한번 놓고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그리마가 잘못 떨어졌다. 그리마가 여기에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잘못 떨어졌어요. 진짜. 일단 거미줄을 슬슬 건드려서 다른 코발트 블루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인다. 와, 움직인다. 와, 먹이 반응 보이고 있어요. 거미줄이 움직이니까 먹이 반응이 지금 슬슬 다리를 살살 내밀었죠. 아, 다리 보이죠? 다리. 야, 아직 탈기 아니네. 예, 아직 탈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거미줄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먹이 반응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사마귀를 주도록 할게요. 사마귀를 바로 자, 여기다가 자, 넣었습니다. 자, 제대로 떨어졌죠. 사마귀도 뭔가 낌새를 차리고 지금 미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와우! 와!
와, 여러분 보셨어요? 저는 이거 촬영하느라 못 봤는데 정말 순식간이네요. 와, 야, 진짜 먹이 낚아채는 스피드는 코발트 블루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야, 근데 코발트 블루가 지금 굴에 있어서 먹는 모습을 촬영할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야, 낚아채는 모습 진짜 환상입니다. 자, 여기까지 간만에 타란툴라 사마귀 피딩 영상을 진행해 봤고요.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